조교 맛집 김철호의 사월 이십일 일요 서울 구경주 현장 진국 한 마리입니다. 자, 이번 경주 여기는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마리가 출전하는 천사백 미터 경주거리가 되겠습니다. 일단은 요 액면상으로는 일 번 나비드, 오 번 시대의 명작, 거기에 칠 번 드래곤 킹덤, 이렇게 인기구도 형성할 것으로 보여졌는데, 그렇게 인기구도는 형성을 하고 있는데 조금 높게 형성이 되고 있죠. 음, 아무래도 이제 칠 번 드래곤 킹덤이 일 년 만에 나오기 때문에 선행 나간다고 하더라도 일 년 만에 나왔기 때문에 어, 다소 조금, 음, 기대만큼은 많이 인기를 모으질 못해요. 좀 이제 세게 팔릴 줄 알았더니 그렇게는 안 팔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 번 나비드 역시 이제 일월 십팔일 날 김태희 기수가 입상을 하면서 이변을 일으켰던 마필인데, 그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안 되니까 장추열 기수는 안장을 바꿨어요. 그래서 두 마리가 인기몰이에 나서고 있는데, 자, 여기에 얘네들을 이겨줄 수 있는 말은 오 번 시대의 명작이 되겠습니다. 시대의 명작은 지난번에 이제 천이백 미터 성현이가 첫 기승을 해가지고 입상을 시켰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도 또 말이 또 좋아요. 그리고 이 마필은 원래 순발력도 있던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여기가 지금 빠른 선행말하고 하면은 칠 번 드래곤 킹덤하고 구 번 아트캐쳐 요 정도입니다. 그래서 십 번 뭐 투원투급 정도인데 충분히 앞선 전개도 가능하고 또 선입 따라가도 되고 훈련도 좋고, 그래서 오 번 시대 명작, 오 번 시대의 명작을 이번 구경주, 구경주의 자, 진국 한 마리로 추천을 드리면서 좋은 결과 나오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구, 십, 십일 세 개 남았는데 세 개 모두 다 파이팅하면서 오늘 사월 셋째 주 서, 어, 일요 경주 건승해야죠. 자, 다음 또 십 경주에 좋은 마봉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번 구경주 모두 다, 어, 한, 파이팅하면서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철호였습니다.